너무 힘들게 산을 타다가 한번 봤을 때 보물 같은 느낌. 상이 좀 괜찮다 그렇게 받은 가격이 아 약초꾼으로 아, 저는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실제로는 산삼이 얼마 정도까지 거래선이 되나요?
자기만의 그 갖고 있는 기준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어, 이 정도 삼이면 좋네, 그런데 내가 이 정도를 받아야겠다 하는데 실상 거래는 안 되고 이러면 그냥 저렴하게 드리기도 하고 이러니까 가격을 얼마 얼마 이렇게 좀 평하기가 조금 곤란한 게 그런 약초인 것 같아.
음.
그런 산행해서 캔 약초들. 왜냐면 자기 자신은 너무 힘들게 산을 타다가 채심을 했는데 와, 이 그래도 나이도 먹었구나 이래서 팔려 그러면 뭐 감정협회나 뭐 이런 데서 감정들을 해주는데 대부분 보면은 뭐 아주 크게 차이를 못 느끼거든요. 저도 뭐 산을 많이 탔는데 한 이십오 년 정도 탄 거죠. 나이로 보면. 내가 보기엔 이 정도 가치라지만 거래도 잘 안 되고 그러니까 점점 점점 단가가 내려가기도 하고, 왜냐면 팔아서 뭐 어려우면 써야 되고 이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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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삼이 삼십 년인데 사십 년이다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런 것도 있지만 뭐 삼의 그 연령 뭐 이런 것도 거짓말 많이 하고, 또한 나 또한 자신할 순 없지만 삼이 뭐 산양삼인데 뭐 이거는 좋은 산삼이다, 뭐, 뭐 산에서 나오는 삼들은 다 뭐 산삼이라 말할 수 있는데 갖다가 씨를 뿌렸거나 뭐 묘작을 했거나, 그러니까 묘작 뭐 삼을 이식했거나 뭐 이런 삼들을 갖다가 좋은 산삼이다 라고 이렇게 많이 거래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제가 딱 봤을 때는. 왜냐면 경험해 본 결과 삼을 이렇게 보면 제가 백 퍼센트 자신할 수는 없지만 아 어느 정도는 어 느낌이 오거든요.
음.
아 이 삼은 별로 좋지 않은 삼이구나. 근데 이거는 뭐 좋은 삼이다 이러고 뭐 사실 거래하는 거 보면 그런 것들. 근데 진짜로 약초를 판매하고 뭐 여러 가지 좀 크게 하시는 분들 보면 약간 좀 이렇게 거짓이 좀 많이 보이는 게 좀 많이 안타까웠죠.
그, 응, 응,
다 그런 건 아니고 심마니들이 이제 삼을 보고 이제 가끔 이제 그 박테리아균, 그게 박테리아균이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가 이 조건이 안 좋고 환경이 안 좋은 데서 내가 캐보면은
응, 응. 근데 그거를 어?
그게 이제 옥주라는 분들, 어, 그러니까 너무, 어, 너무 모르는 분들도 있는 거지.
옥주라고 좋다고 그러는 사람들이 많잖아. 응.
그러니까 뭐 박테리아균을 갖다가 옥주라고 하거나 뭐 황을 먹었는데 이거는 나이를 많이 먹었기 때문에 좋은 삼이다, 뭐, 응? 그런 건 아니거든. 이 환경에 따라서 약간 그 좀 삼의 그 근이라 그러는데, 아예 쉽게 말하면 뿌리인데, 그 뿌리라는 게 환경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색깔의 차이가 좀 있어요.
음.
산을 많이 타보니까. 뭐 도라지도 석도라지 같은 경우는 돌 많은 곳에서 자라면 좀 색깔을 좀 많이 진하게 띄거나, 또 마사토 좋은 곳에서 나오면 또 도라지가 되게 하얗게 올라오기도 하고, 그러니까 환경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음.
보면 산을 타면서 많은 경험에서 봤을 때 뭐 하다못해 버섯도 똑같은 조건이 아니라 다른 조건에서 나오면 어떤 거는 수분이, 수분이 많이 먹어갖고, 응?
음.
별로 상품 가치가 없어 보이고, 어떤 거는 상품 가치가 진짜 있어 보이고.
약초를 캐서 많이 받았던 가격이 얼마나 돼요?
네. 어... 상이 좀 괜찮다 그렇게 받은 가격이 한 칠백만 원 정도? 뭐, 네, 산삼.
삼이요?
사람이 죽으라는 법이 없는지 어려운 시국에 그렇게 또 거래가 잘 됐어요. 그러니까 가치는 그 정도 이상 되는 거였는데 선뜻 사 드신 분이 계셨죠.
아.
삼이 그래도 한 사십 년 정도 이상은 되지 않았을까? 그때 그렇게 생각을 했던 삼이에요. 그래갖고 두 뿌리.
기분이 어떠셨어요?
아유, 뭐 그걸로 애기들도 맛있는 거 사주고, 그때 애, 애들도 어렸으니까. 그리고 뭐 집사람한테 좀 보탬 될 수 있게도 좀 조금 했던 것 같고.
약초꾼의 그 직업으로 현실은 어떤가요? 정말 그걸로만 먹고 살 수 있나요?
제가 보는 현실은 너무 힘들다. 그냥 취미 및 건강, 지인분들한테 선물하고 싶으면 뭐 이렇게 운동도 하는 김에 이렇게 또 다니기도 하고, 남들이 못하는 거를 자기가 한다는 그런 뭐, 음, 자부심 같은 거?
자부심.
아, 약초꾼으로, 아, 저는 전혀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진정한 산만 타서 약초를 캐갖고 판매를 해갖고 생활을 하고 참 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 그런 분들도 뭐 이렇게 하나씩 부업으로 뭔가를 하고 계시겠죠?
아, 그럼요.
음.
거의 그렇다고 보죠. 뭐 농사를 지시거나 아니면 뭐 운수업을 하던가 여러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뭐 약초로 돈을 벌거나 이러는 건 못 봤습니다, 저는. 저도 그럼 뭐 한 사람의 한 사람이라고 보면 되고요.
음.
예.
근데 왜 이렇게 다니세요?
<laughs> 좋아서 삶의 속세 같은 게 산에 들어오는 순간 그냥 오롯이 그냥 한 가지, 뭐 내가 뭐, 뭐 먹고 싶다, 뭐 캐고 싶다, 그거 하나 보는데 아무것도 아닌데 보물 같은 느낌. 그것도 어렵게 봐야 보물 같아. 너무 많이 보면 또 너무 흔해버리면 여기도 가도 있고 저기도 가도 있고 그러면 하나도 재미없고요. 너무 힘들게 산을 타다가 한번 봤을 때 그 참 기분 좋아요. 뭐 송이나 능이나 또 우연치 않게 보이고요. 그럴 때 그런 재미죠 뭐. 그래서 타는 거예요.